네, 아이들이 행복한 제주 학교 가는 길 시간, 김겸주 리포터가 제주 곳곳의 학교를 찾아가서 또 생생한 아이들과 선생님의 목소리를 담아오고 있습니다. 만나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느 학교로 가볼까요?
네, 화북초등학교에서 특별한 대회가 열렸다고 해서 다녀왔는데요.
네.
먼나라 이웃나라 노래 부르기 대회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열렸다고 하는데요.
네.
같이 어울려 살아가는 것의 가치를 알고 또 다른 나라 문화를 음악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통해서 세계 시민으로의 소양을 갖추고자 마련된 대회라고 합니다. 다른 나라 동요를 원어로 부르는 대회로 전교생 대상 자유신청을 받았고요.
네.
참가를 신청한 학생은 영어를 제외한 이웃나라의 노래를 직접 선정하고 연습하고 또 소품과 안무 대형까지 모두 준비해서 무대에 섰습니다. 이번 대회엔 총 15개 팀 33명의 학생이 참가했는데요. 그중 중국 동요 마마 워 아이니 엄마 사랑해요를 부른 마마 워 아이니 팀을 만났습니다.
네.
노래와 소감 들어보시죠.
네.
하나, 둘, 셋, 넷. 妈妈我爱你，可想送给你，让我拥抱着你，永远不分离。妈妈我爱你，祝福送给你，让我永远快乐，永远都美丽。
중국 노래에 사실 관심이 없었는데 이 기회로 해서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좀 떨렸고요. 제가 좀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멋지니까요. 가사만 좀 잘 못 외워가지고 집에서 혼자 연습했어요. 해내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아, 멋져요. <laughs> 정말 멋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중국어를 배웠던 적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네들끼리 중국어 노래를 연습한 거예요, 동요를?
네, 맞아요.
아.
이번에 이 대회에 중국 노래를 부르자 이렇게 정하고 계속 반복해서 듣고 이제 발음, 뭐 성조 이런 박자 연습을 해서 대회에 참가한 건데요.
네. 어머. 기특하네요.
네, 학생들은 쉬는 시간 틈틈이 또 방과 후에 교실에 남아서 연습했다고 하고요.
네.
집에 가서도 온통 노래 생각뿐이었다고 합니다. 더 잘 부르기 위해서 단어 하나하나 쪼개가며 연습하고 또 친구들 간 화음과 박자를 맞추는 데에도 공을 들였다고 하는데요.
네.
다음으로 일본 동요 숲속 레스토랑을 부른 도토리 팀도 만나보시죠.
네.
どんがりをたどってもつきません。森の小さなレストラン、空っぽのポケットまさくて忘れ진짜
좋은 경험이었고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친구들 때문에 고쳐졌어요.
목소리가 좀 허스키해가지고 높게 하는 거 연습했어요. 친구 중에 혼혈이 있어가지고 혼혈 친구한테 발음 배웠어요.
일단은 엄청 많이 돌아다니면서 했는데 친구 집 가서 한 적도 있었어요. 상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막 소품 같은 거 사고 노래방 같은 데도 가서 연습했어요. 이거를 해냈다는 게 좀 좋아요.
아, 이걸 해냈다는 게 좋다. 또 하나하나 그 과정들이 다 재미있고 추억이 됐나 봐요. 얘기 들어보니까.
네, 맞아요.
근데 이게 SNS에 많이 나오는 노래예요, 요즘?
네, 요즘에 또 영상에 입히면 또 분위기가 살아나는 노래라서 인기가 있는 노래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 사랑 좋은 제주 애청자분들께 소개한다고 하니까 흔쾌히 다시 나와서 불러준 건데요.
네네. 음. 고마워요. 네.
<laughs> 저도 들으면서 정말 힐링이 됐고요.
<laughs> 네.
도토리팀 역시 집에서 2시간씩 또 쉬는 시간마다 연습했다고 합니다.
아.
전달력이 남다르다는 생각이 든 게 또 노래 가사, 박자, 음정을 잘 이해하고 있더라고요.
음.
다음으로 일본 동요 돈 나이로가 스키 어떤 색이 좋아를 부른 무지개 팀도 만나봤습니다.
네.
노래와 소감 들어보시죠.
네.
どんな色が好き全部全部の色が好きみんな一緒になくなるよ全部のクレヨン全部のクレヨン。
다른 나라 노래를 또 알 수 있어서 많이 신기했어요.
전체적으로 재밌었고 그 공연을 보면서 제가 모르던 노래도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관중들 앞에서 하는 게 떨렸는데 근데 재밌었어요. 또 다음에 또 하고 싶었어요.
<laughs> 네. 근데 정말 이게 대회잖아요. 서로 경쟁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안 느껴지고 서로서로 공연하는 거 보면서 너무 재밌고 신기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이들이 이거를 준비하느라고 이렇게 뭐 발음 연습하고 뭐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이 났다 이런 게 너무 기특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원래 또 이제 중국어나 일본어를 배운 학생들이 아니라 이번에 이 노래 불러야겠다 하고 연습을 한 거라서 더 기특하게 느껴지는데요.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서 또 이제 그 나라가 궁금해지고.
그렇죠. 관심도 생기고.
네네.
이 학교에서는 대회를 개최하고 무대 반주까지만 준비해 줬다고 하고요.
어.
학생들이 직접 팀을 구성하고 노래 선정, 무대에 맞는 소품과 의상도 직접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유.
대회 당일엔 참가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 또 참가 학생 응원팀까지 모여서 시청각실이 가득 찼다고 하는데요.
<laughs> 네.
먼나라 이웃나라 노래 부르기 대회 개최와 관련해서 화북초등학교 양순화 선생님께 들어봤습니다.
네.
먼나라 이웃나라 노래 부르기 대회는 학생들이 다양한 나라의 노래를 직접 부르며 자연스럽게 다문화 감수성을 기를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곡 선택부터 연습, 무대 구성까지 스스로 계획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자기 주도성과 책임감도 기를 수 있고 세계 여러 나라의 노래를 배우며 그 나라의 문화, 언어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어서 간접 체험의 기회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다양성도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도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라도 하나로 이어질 수 있는 거는 음악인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음악을 통해서 더 많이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로 열린 대회였는데요.
네.
내년에도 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야 되겠어요.
네, 학생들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이 학생들이 스스로 잘 해주는 것도 있지만 내년에는 이 노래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노래 속 문화를 배워서 나라 소개까지 곁들일 수 있도록 준비한다고 하니까요.
네.
내년 대회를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벌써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오늘은 화북초등학교의 다문화 노래 부르기 대회 제2회 먼나라 이웃나라 노래 부르기 대회 소식 들어봤습니다. 더 풍부해지고 발전될 내년 대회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겸주 리포터였고요. 사랑 좋은 제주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